아, 안녕하세요. 낙산해수욕장 야간입니다. 우와, 어찌됐든 <laughs> 밤에 뒤로 가. 파도가 너무 높아서 방법이 없네. 우와, 저게 뭐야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 밑에 달인가? 저게 뭐지? 아. <laughs> 네, 감사해요. <laughs> 이게 뭐야? 다 젖어서. 갤럭시 10 저기 뭐야 5G 카메라 야간에 찍는 게 <laughs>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네. 나중에 제가 이제 다 한 다음에 확인해 봐야죠. 우와, 저기 볼까? 태양이. 파도가 높아서 바다에는 못 들어가고 다들. 아, 냄새. 바람 소리. 저기가 파도가 파도 소리, <laughs> 파도 소리. <laughs> 파도 소리만 들으셔야 되겠다. 특별히 뭐 없는 줄 알았더니 사람들이 이렇게 있네. 아, 저녁에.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달이 저렇게 떠 있는 건가? 저게 뭘까? 저게 뭔가 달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어떻게 화면이 잘 보이나 모르겠네. 네, 식사했어요. <laughs> 밥 먹었어요. 아까. 우와, 온다, 올라온다, 온다. 네, 감사합니다. 잘 보여 다행이네요. <laughs> 어떻게 나오는지 잘 몰라. <laughs> 나중에 저기. <laughs> 아, 열심히 저 색소폰 부시네. 우와.
어이구, 저기.
저게 태양, 아니 저기 뭐 달인가? 저 달이 저렇게 있지? 우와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소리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저 앞에 저게 달인지, 저거 달이겠죠? 달.
한 번에 돼.
영종도 좋죠. <laughs> 영종도나 뭐 여기나 뭐. <laughs> 와, 뭐야. 영종도는 서울에서 가까우니까는. 네. 아. 예, 이거 색소폰 어떤 분이 부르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예, 나중에 이거 <laughs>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저쪽에서 지금 색소폰 연주하시는데. 아이고, 아기 참 귀엽네. 와. <laughs> 아, 저거는 달 같아요. 달. 달이 그냥 하나 더 동그라니 달이 딱 떠 있으니까. 요거 달이겠죠, 요거 달? <laughs> 저기 뭐야, 영상 속에서 달하고 제가 직접 보는 달하고는 좀 다르겠죠. 좀. 아, 요 며칠 사이에 2, 3일 동안, 2, 3일 간격으로 저기 뭐야, 이거 저기 저 이렇게 그냥 스트리밍이라고 그러나 이거 바로 현장에서 하는 거. 와, 진짜 좋네요. 예, 생방은 처음이네요. 예, 저도 처음이에요. 예, 어제인가 그제 또 하고 그냥 계속 한번 해보는데, 아이고, 그러니까 이게 미리 이렇게 얘기하면은 저기 하는지 몰라도, 아, 전 저기 초보자라서 <laughs> 서툴어서 그냥 <laughs> 저도 이거 한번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여긴 낙산해수욕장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뭐 재미없은 것도 있을 수도 있지.
예, 바다 소리만 이해해 주세요. 다른 건 뭐 있겠어요. 바다 소리. 아, 이거 참 태풍이 지나가는 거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더 이상 이제 못 내려가요. 예, 덥지 않아요. <laughs> 여기 바닷가에서 지금 저기 뭐야, 바람이 엄청 부는데요. 바람이 불어서 안 더워요. 차박은 저쪽에 주차장에서, 저 건너편에 주차장에서 차박을. 여기 저기 <laughs> 10시에 왔어요. 10시에 도착해가지고 낮에도 한번 있다가 오늘 차박은 <laughs> 저 낙산해수욕장 주차장에서 해야지. 아까 저기 설악산 오색약수터로 갈래다가 아이고, 못 갔어요. 안 갔어. 파도가 엄청, 아이들이 저거 올리려나 보다. 네, 안 올리네.
아, 내가 또 사줄 거야.
아. <laughs> 여기 안에들 들어갔으면 <laughs> 그냥 했는데 너무 파도가 저기 뭐야, 파도가 높다 그래야 되나 이게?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? 어쨌든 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여기까지 올라와. 예, <laughs> 주무시기 전에 소주 한 잔 좋죠. 와, 그렇죠. 여긴 뭐, 저기, 먹거리가 많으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일단은 뭐, 이제 그만해야지 뭐. <laughs> 너무 더 길면 또 지루하잖아요. 예, 파도 소리는 좋긴 좋은데, 바다에, 뭐야, 특별한 게 없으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와! 네, 감사합니다.